예, 지금 춘자한테서 그 엔진오일 checking하는 rod를 뺐거든요. 근데 한 가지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엔진오일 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혹시나 엔진오일로 엔진룸으로 가솔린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뽑아서 한번 불 붙여 보겠습니다. 불 붙어서 불을 붙이면은 가솔린이 들어간 거죠. 볼까요? 어, 엔진오일이 타면 안 되죠. 엔진오일에 불이 붙어요? 이거 뭔가 잘못된 거죠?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예, 엔진오일 양을 한번 저기에 dipping을 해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오일을 다시 재보, 딥, 이 티슈로 잘 닦았고요. 끝에도 깔끔하죠. 엔진오일을 보고 엔진오일 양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가솔린이 그 엔진오일 룸으로 잘못 들어갔나, 아니면 피씨브이 밸브가 잘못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필요한 양 이상의 그 엔진 오일이 있을 테고, 그러면은 불이 붙겠죠. 자, 깨끗하게 닦았는데 어디까지 있나 한번 봅시다. 원래 여기까지 없고요. 어디서부터 묻어나오나 한번 봅시다. 예, 여기까지 차 있네요. 풀 라인이 여긴데, 어우, 상당히 높게 있네요. 자, 봅시다. 아유. 자, 풀 라인이 여긴데 지금 엔진 오일 양은 여기에요. 예, 보이죠? 라인이 계속 있죠? 예, 여기까지 차 있습니다. 뭔가가 이게 이유가 있는 건데, 이거 한번 불에다가 다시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엔진 오일도 오일이기 때문에 이게 불에 붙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붙어야 되는데, 어, 예, 보이죠? 예, 이거는 엔진 오일 타는 거고, 순간적으로 뭔가가 불이 붙었죠? 다시 한번 디핑해 보겠습니다. 예, 다시 디핑 했는데도 풀 라인보다 어, 여기가, 여기가 full line인데 엔진 오일 양은 이만큼이 있어요. 그리고 냄새를 맡아봐도 냄새 맡아볼게요. 예, 휘발유 냄새가 나요. 이거, 이거 엔진 오일에 휘발유가 들어갔더라는 건데, 볼까요? 예, 불 보이죠? 이렇게 쉽게 불이 붙으면 안 돼요. 이 원인을 찾은 것 같네요. 예, theory는 뭐냐면은 지금 그 fuel injector가 저번에 고장이 난 상태에서 하얀 연기가 나왔죠. 그런 그 얘기는 뭐냐면 fuel이 엔진으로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계속 시동을 걸다 보니까 그 fuel이 그 연료가 엔진 오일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엔진 오일이 보통 한 이 차 같은 경우는 seven quart, 그러니까 한 one gallon 어, 사분의 삼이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게 거의 두 배가 들어가 있어요. 거의 그럼 이게 한 삼 갤런 정도. 본래는 one gallon하고 사분의 거의 두, 이 갤런 미만이어야 되는데 가능성은 여기에 사 갤런 이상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밑으로 피스톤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시동이 안 걸리죠. 그래서 일단은 이, 일단은 fuel injector는 다 갈았기 때문에 어, 상관은 없고 이 액을 지금 빼려고 그래요. 통이 없어서 이게 한 이 갤런 되고 여기 one gallon짜리가 있거든. Hopefully 이게 다 hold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제 big thunderstorm이 온다 그러는데 그 전에 이제 drain 하려고요. 예, 식스틴 게이지로 어, 돌릴 겁니다. 세게 해도 안 돌아가네요. 위에 밑에 extension을 달아야 되겠습니다. 예, extension이라고 별거 없습니다. 이 쇠파이프 달은 겁니다. 예, 한 번 했더니 돌아가네요. 이제 이건 필요 없고 이걸로 돌리면 됩니다. 걱정이 이 통이 충분히 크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크지 않으면 급하게 저 옆집에서 버리는 저 통이라도 가져다 빨리 받쳐야 되겠네요. 예, 흘러나오죠? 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빨리 차겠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네요. 이거 꽉 차고 여기 한 반 정도 찼으니까 예, 일단은 이렇게 drain 되게 놔두고 어, 딸을 또 ride를 줘야 되겠네요. 예, AutoZone에 왔습니다. 여기 미국 사람들은 집에서 자기가 자기 차 쓰는 차들만 고치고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엔진 오일하고 어, 브레이크 패 클리너 사려고 왔습니다. 예, 지금 사, 살려고 하는 건 뭐냐면 저 누님 그 차 벨트 보면은 거기에 그리스가 그 뭐 찌든 때, 그 기름때가 굉장히 묻어 있거든요. 이런 거 할 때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 그, 딱 뿌리면은 dissolve 되면서 가스로 다 날아가 버리는 거. 그래서 이 브레이크 클리너가 제일 좋아요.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제일 싼 거 이 불 사 불짜리 뭐 이런 엔진 degreaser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carburetor cleaner 이것도 아주 잘 닦아요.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양이 많잖아요. 이거 한 두 개 사겠습니다.
예, 여기 여러 종류 있는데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제일 싼 걸로 사겠습니다. 종류는 차 엔진에 써 있어요. 파이브 더블유 트웬티 그리고 파이브 쿼트. 본래 세븐 쿼트로 들어가야 되는데 투 쿼트는 뭐 집에 있는 걸로 쓰겠습니다. 십칠 불 구십구. 이 월마트에서 사면은 한 십사 불 구십구, 십삼 불 구십구에도 사는데 일단은 사겠습니다. 아, 이게 좋은 거는 뭐냐면 그 어느 곳이든지 굉장히 찌든, 찌든 기름때 이걸 빨리 그냥 싹 없애는데 최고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고 나면은 이게 날아가거든요. 날아가고 나니까 뭐 끈적끈적한 기름도 남아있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예, 이제 그 밑에 드레인 저 홀 잠그러 들어가야 되죠. 비가 오는데 여기 밑에 들어가기가 제일 싫죠. 아우, 더군다나 이 축축하게 다 젖어 있네요. 예, 여기 보면 조그만 와셔 까만 거 있죠? 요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이제 여기 결합을 해야죠. 아, 여기 근처 한번 쫙 닦아줘야 되는데, 예, 닦아주겠습니다. 예, 그냥 닦아주고 잠글 겁니다. 다 조였습니다. 아, 이자. 아, 아, 예, 됐습니다. 예, 본래는 이 엔진은 그 세븐 쿼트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파이브 쿼트이죠. 이거 새로 사온 거. 파이브 쿼트하고 한 요만큼 더, 요만큼 더, 조금 더, 요거 통에 조금 더인데 지금 이 통에 꽉 찼어요. 상당한 양이죠. 그리고 여기에 한 이 정도까지 차 있고요. 이 얘기 뭐냐면 한, 한 세븐 쿼트이니까 한 못해도 사십은 안 돼요. 사십은 안 되는데 한 일레븐 쿼트, 세븐 쿼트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레븐 쿼트. 그러니까 한 one gallon 정도의 그 fuel이 one gallon 정도의 그 휘발유가 엔진 오일에 섞인 겁니다. 일단은 이 밑에 잠갔으니까 이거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다 넣어야죠. 여기 써있죠? 오백이십. 여기 써있죠? 오백이십요. 여기에다 넣겠습니다. 예, 엔진 오일을 이 두부 마른 거 깔때기를 써서 넣었는데요. 냄새 맡아보면 하나도 기름 냄새가 안 나요. 이거는 휘발유 냄새 엄청나거든요. 확실하게 뭔가 잘못된 거죠. 아, 넣다가 조금 흘렸죠? 이제 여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찍어봐야죠. 자, 빼보겠습니다. 어디까지 찍히나? 아, 조금 더 놔야 되겠네요. 여기 바닥에 찍히는데 한 two quart만 더 넣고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 상태에서 한번 시동 걸어 보죠. 예, 많이 기대는 안 하는데 그래도 뭐 해볼 수 있는 거는 해보는 거죠 뭐. 잠깐만요. 아우, 이 셀 핸드폰이 완전 기름 범벅이 됐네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많이 기대는 안 합니다. 예, 안 되는군요. 걸랑말랑하죠. 어차피 그 석, 저 휘발유가 엔진 오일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 어차피 가를 거기 때문에 뭐 십칠, 십칠 불로 했으면은 돈 절약했으니까 됐죠 뭐. 이상입니다.